그의 기이한 일들을 사람이 기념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도다. 아멘. 찬송가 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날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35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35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이엘과 요사밧은 양 5천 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며 갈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아 맞아, 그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었는데, 하나님이 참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시간이 지나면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한 하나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월절이거든요. 그럼 애굽에서 이 노예 생활을 했던 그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하셨던 그 사건을 바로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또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던 바로 그날, 하나님께서 그날을 구원하신, 그들을 구원하신 그날을 기억하라고 명령하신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요시야 왕 시대에 유월절을 지킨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18절 말씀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와 같이 지킨 이가 없었더라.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무엘 이후로 처음인 거예요. 예, 수백 년 만에 제대로 된 이 유월절을 지킨 것이 처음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이제는 예배하며 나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자, 보십시오. 여러분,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데 그것도 첫째 달 14째 날에, 그러니까 정확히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날짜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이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물론 지키긴 했었죠. 그러나 제대로 지키지 못했단 말이에요. 우상숭배에 빠지고 또 세상 권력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하면서 유월절도 제대로 지키지, 유월절도 잊혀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요시야 왕이 이것을 지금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지금 이 순간이 역사적인 날이 되겠습니까? 지금 이 날이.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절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곧 우리가 또 추수감사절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추수감사절은 단지 그냥 추수한금 하는 그런 날이 아니에요. 그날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올 한 해 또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날인 거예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계속해서 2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러분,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시야가 이제 제사장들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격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들의 직분을 회복시켜 준 겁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 아마도 이 제사장들도 제대로 자기들의 그 직무를 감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섬기는 이 일이 멈춰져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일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거룩한 궤, 언약궤를 제자리에 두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언약궤가 아니, 거룩한 궤, 언약궤를 제자리에 두라고 명령하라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동안에는 이 언약궤가 제자리에 없었다라는 거죠. 아마도 이 악한 왕들 시대에 뭐 언약궤가 옮겨져 있거나 아니면 어디 그냥 숨겨져 있었던 언약궤가, 그래서 요시야가 다시 그 언약궤를 성전 지성소에 두고 레위 사람들은 본래의 사명인 바로 하나님과 백성을 섬기는 일을 지금 시키고 있는 그런 장면인 겁니다. 여러분, 그럼 계속해서 4절과 6절 말씀을 쭉 해서 보십시오. 여러분, 4절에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의 글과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또 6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라 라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방식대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방법대로 행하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개혁이고 진정한 회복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이 임하려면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말씀으로 돌아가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 7절 말씀을 볼게요. 7절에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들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여러분 한번 숫자를 보십시오. 어린 양과 어린 염소가 몇 마리냐면 3만 마리, 3만 마리. 수소는 3천 마리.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에서 이렇게 엄청난 지금 제물을 백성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많이 주었을까요? 왜 그렇게 많이 제공하고 있었을까요? 이유는 하나죠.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 시대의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도 빠짐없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도 제물을 준비할 수 없는 사람들도 모두 다 함께 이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게 여러분 그 진정한 리더십의 모습 아닙니까? 얼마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까? 너희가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드리고 헌신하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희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습을 본받아서 8절 말씀을 보십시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다. 여러분 보십시오. 왕이 그렇게 하니까 그들의 방백들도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 말씀을 보세요. 억지로가 아니라 그냥 의무감으로, 아유 또 해야 돼 하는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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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또 보십시오. 성전을 주장하는 지도자들도 양 2600마리, 수소 300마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9절 말씀을 보세요. 9절에 보면 레위인 지도자들도 양 5000마리, 수소 500마리를 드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왕이 먼저 드리니까 그들의 방백들도 드리고, 또 막 성전 지도자들도 먼저 나서서 드리고, 또 레위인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런 모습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먼저 본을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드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들이 먼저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 목회자가, 또 우리 장로님들이, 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그 교회의 직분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먼저 드리고 먼저 섬기면요, 성도들은 알아서 따라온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일에 인색하지 마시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특히 우리 지도자들이 먼저 본을 보이는 그런 헌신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인색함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색함으로. 자, 계속해서 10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었다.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니까 섬길 일이 구비되었대요. 이 모든 준비가 지금 다 완료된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자기 처소에, 또 레위 사람들은 자기 반열대로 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질서입니다. 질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질서의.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11절 말씀을 보세요. 11절에 지금 각자 맡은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제사장들은 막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가죽을 벗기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12절 말씀을 보세요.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무엇을 반복하고 있냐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정확히 지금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13절에도 보세요. 규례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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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절 양을 불에 구웠다. 정확하죠. 그리고 속히 분배하라는 표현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속히 분배하래. 빨리 너희들 서둘러서 분배해라. 여러분, 왜 빨리 분배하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왜? 그러니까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해라 너네. 왜? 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백성들을 여러분 이 왕이요 배려하고 있는 거예요. 오래 기다리지 않게, 그러니까 신속하게 그들을 섬기는 모습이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비춰지고 있는 거죠. 한 사람도 배고프지 않도록 빨리 너희들 나눠줘라. 그리고 14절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 이 순서를 한번 보세요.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제사장들이 먼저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여러분, 레위 사람들이요 언제 자기들 몫을 준비합니까? 언제? 백성들을 다 섬기고 난 이후에 여러분 이것을 준비하고 있는. 그러니까 제사장들도 저녁까지 일을 합니다. 자기들 먹을 것도 나중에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진정한 섬김의 모습 아닙니까? 특히 여러분 우리 또 이렇게 주방을 섬기시는 분들 보면 다른 사람들 다 먼저 배부르게 먹는 모습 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또 이제 자기가 먹고 그렇게 그런 모습, 섬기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지금 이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먼저 섬기는 모습. 자, 그러면서 15절 말씀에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요. 그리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다. 그러니까 다들 각자의 맡은 그 직무에 최선을 다했다는, 자기 자리에서 찬양을 하는 사람들은 찬양하는 자로, 또 문을 지키는 자는 문을 지키는 그 일로 그 직무에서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떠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요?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서 준비해 준 거예요.
이들도 배고프지 않도록, 또 이들이 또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레위 사람들이 준비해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팀워크의 그 모습입니까? 서로 섬기고 또 서로 배려하고 각자 맡은 일에 충실을 다하는 겁니다. 충성을 다하는 겁니다. 그리고 16절에 말씀해 보니까, 자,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유월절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도 이래야 합니다. 이런 모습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준비해, 자기가 각자 맡은 일에 내가 최선을 다해, 또 내가 문지기로 서는 일이면 서는 일로, 안내하는 일이면 안내하는 일로, 찬양하는 일이면 찬양하는 일로, 주방 봉사하는 일이면 주방 봉사하는 일로, 여러분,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섬기는 겁니다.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오늘 저 사람 오늘 밥 못 먹었겠네, 내가 준비해놔야지. 그렇게 서로 섬기는 그런 모습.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며 질서 있게 섬기고 서로 배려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 모습 아닐까요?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그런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우리를 보았을 때, 아, 이곳이 천국이구나 하는 것을 맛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절정이 나옵니다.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게요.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지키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이 표현을 보세요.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다. 이같이. 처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 이후로 수백 년 동안 유월절이 이런 유월절이 없었던 거예요. 다윗도 솔로몬도 여호사밧도 히스기야도 다 선한 왕들이었는데, 물론 그들이 유월절을 안 지킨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요시야만큼 완벽하게 이러한 유월절을 지킨 그런 왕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유월절이 왜 이렇게 특별한가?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먼저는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히 순종했거든요. 규례대로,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리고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합니다. 완벽한 준비와 질서가 바로 이 유월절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모든 백성, 온 백성이 함께 참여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26세의 그 젊은 왕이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개혁을 이루어낸 거예요. 여러분, 26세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순종이 중요한 겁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신앙 연수가 길든 짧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그 마음과 헌신과 순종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정말 나이와 상관없이 믿는 자들의 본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요시야 왕의 이 유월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잊혀졌던 절기를 회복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시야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지도자의 모습처럼 먼저 우리가 헌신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각자의 자리에서 질서와 사랑으로 또 하나님을 섬기며 또 이웃을 섬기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이 마음을 받아주시고 정말 이 예물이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여지는 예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